아, 이 돌아가는 것도 생각보다 줄이 길군요. 참고해야 되겠다. 내가 봐놓은 데가 있었는데, 네, 저는 걸어 다닐 거라 최대한 걸어 다니면서 볼 생각이고, 내가 아까 어디를 봤더라. 네, 여기가 치진 라오지인 것 같은데 제대로 가고 있나? <clears throat> 음, 오케이. 경유지라고 되는데 전기 자전거. 저분이 왜 이렇게 낯이 익지? 올 때 같이 왔나? <clears throat> 네, 일단은 저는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따로 한눈 팔지 않고 가려고 했던 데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 네. 아, 여기 오니까 또 괜찮네. 네, 제가 좋아하는, 네, 뭐 우리나라 시장하고 비슷하긴 한데, 네, 아, 이 밀크티 하나 마시고 싶은데 문제는 저걸 한 잔 마셔버리면 제가 배가 엄청 불러갖고, 와, 맛있겠다. 오징어 튀김 같은데, 오징어 튀김 같은데 엄청 맛있겠네 그냥. 어우, 사람이 많네요. 음, 자전거는 사실 이 인용 저걸 타고 싶은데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돈 던지는 건가 이거? 어, 그러네. 돈 던지네. <clears throat> 여기도 사실 조금 제 맘대로 얘기하자면 대만에서 충분히 봤던 풍경이긴 한데, 그래도 또 이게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 오늘 목표는 <clears throat> 여기 일몰이 굉장히 멋있대요. 바닷가에 가서 일몰 보는 게 일단 목표고, 다른 거는 뭐 사실 미끄러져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은. <clears throat> 음. 가면 되나? 어. 그래요. 그러네. 여기 뭐 자전거를 안 타도 사실 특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제 기준에서는 지금 뭐 영상도 좀 찍어야 되고 하니까 이게 훨씬 낫지, 내 입장에서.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은 식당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지금. 아까 봐놓은 데가 있지. 그리고 이대로 가면 해수욕장입니다. 음, 뭔 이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쪽으로 가는 걸로. 가다가 오른쪽 네, 교회 직전.
얘들도 어쨌든 간에 중화권이라서 안타까운 점은 <clears throat> 담배를 펴요. <clears throat> 담배를 좀 세게 핍니다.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, 저기가 교회면 교회 전에 뭐 이름을 모르겠네. 일단 갑시다. 여기도 뭐 비슷한 핫도그 먹고 계시는 것 같은데 비슷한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약간 도로, 고, 골목 구석구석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여기 일몰이 다섯 시 반 정도니까 한 시간 정도가 남았고, 네, 다 온 것 같은데 제가 오늘 공교롭게도 공복이어서 지금 뭘 꼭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름 네 글자인데? <clears throat> 여기도 패밀리마트 있었구나. 그럼 아닙니다. 네. 여긴 것 같은데 일단은 끌게요.